이분 같은 경우는 제가 사십오 씨씨를 이식을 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송파길맨 장택희 원장입니다. 지금 조금 전에 자가지방을 이용한 음경 확대 수술을 마쳤습니다. 저는 항상 이 수술을 할 때 크기보다 모양을 자연스럽게 만드는 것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고 해왔습니다. 그런데 이분은 모양보다도 일단 크기를 최대한 키워달라 이렇게 얘기를 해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크기에 초점을 맞춰서 수술을 했습니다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이 확대 수술할 때 지방을 삼십 씨씨 전후를 이렇게 이식을 하는 것이 일반적인데, 이분 같은 경우는 제가 사십오 씨씨를 이식을 했습니다. 뭐 이상하게 만들면서 한 건 아니고 모양에도 최대한 신경을 쓰면서 최대한 확대를 해드렸습니다. 이식하고 남아있는 지방이 이십오 씨씨가 남아있습니다. 잘 저장했다가 나중에 리필할 때 다 넣어줄 생각입니다. 수술 끝나고 난 뒤에 자기의 물건을 보고 굉장히 만족해 했습니다. 네, 그렇습니다. 사람마다 다 취향이 달라서 크기가 중요하다, 혹은 모양이 중요하다, 다 다릅니다. 저는 최대한 그분들의 취향에, 기호에 맞게 수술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라면 어떤 게 더 중요하겠습니까? 크기가 중요하겠습니까? 모양이 중요하겠습니까?